안녕하세요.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젠틀몬스터에서 2024년 신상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안경 트렌드는 이쪽으로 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제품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예쁘죠? 요렇게 한 모델, 요렇게 한 모델, 요렇게 한 모델이에요. 예쁘죠? 자, 그러면은 디테일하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반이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가장 큰 모델 같아요. 자, 일단 착용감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졌어요. 측두부를 꽉 잡아주는 피팅감인데, 와, 사실 젠틀몬스터 하면은 착용감은 사실 조금 고려되지 않았다 라는 이미지가 좀 있었죠. 완전 아니에요. 정말 착용감 좋아졌어요. 자, 그리고 에반 카키 클리어 색상인데, 에반이라는 모델은 사이즈가 좀 넉넉한 것 같아요. 그리고 쉐입을 보면은 사각이죠. 자, 뒤에 모델들도 다 이런 사각 쉐입이에요. 네모난 쉐입인데, 그러니까 앞으로 트렌드는 아마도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작년에도 23년도 모델도 그랬지만은 24년도 신모델도 원형 제품이 나오질 않았어요. 대부분은 이런 사각, 네모난 쉐입의 디자인들이 대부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거죠. 일단 뭐 카키 클리어 색상, 동양인 피부, 한국 사람 피부에 가장 잘 맞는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되게 세련됐어요. 고급져요. 자, 그 다음에 이 모델은 방금 전에 썼던 이게 뭐지? 에반, 요게 에반이 뭐고 방금 전에 써봤던 에반이고 밑에가 칼이라는 제품이에요. 어떻죠? 리벳이 위에 이 에반은 좀 가로로 되어 있고 요거는 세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좀 이게 좀 더 가로로 길게 느껴지고 아래에 있는 칼이 좀 더 작게, 살짝은 좀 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칼 한번 써볼게요. 네, 뭐 계속 설명드리지만 정말 편해요. 진짜 좋아요. 자, 그리고 칼에서 나오는 자, clear one 색상이죠. 사실 요새 이런 클리어 색상의 투명 뿔테가 굉장히 트렌드이기는 하죠. 이런 투명 뿔테, 특히 이런 새하얗게 보이는 투명 뿔테는 가능한 조금은 좀 사이즈가 넉넉해도 좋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캐주얼 제품은 사이즈가 좀 작으면 좀 덜 이쁘죠. 넉넉하게 아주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빗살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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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 거 보이나요? 자, 이 부분이 이제 보통 그래도 조금 잘 만들어졌다라는 테들은 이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뭐랄까 홈을 좀 파놔요. 그러면은 왜 신발 같은 경우에 어떻죠? 밑창이 맨들맨들하면 어때요? 맨들맨들하면은 미끄러지잖아요. <laughs> 네. 미끄러지지 않게 뒤에서 좀 잡아주게끔, 왜 도마뱀 발바닥이 왜 그렇게 생겼다고 하죠? 이렇게 잡아주게끔 뒤에가 홈을 파놨어요. 그래서 좀 덜 미끄러지게 만들었는데, 그래도 그냥 이거 자체가 워낙 좀 튼튼하게 잘 나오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자, 마지막, 야, 최고 잘 나온 모델 같아요. 진이라는 모델이래요. 방금 써봤던 제품 앞에 에반 칼이라는 제품과 쉐입은 거의 비슷해요. 쉐입은 거의 비슷한데 다리 템플 부분이 티타늄, 그 다음에 코받침도 티타늄 코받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질 거예요. 맞나요? 측면이랑 앞에랑 보면은 굉장히 저는 고급질 거라고 저는 예상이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착용감 굉장히 좋아요. 기존의 젠틀몬스터 제품이 뒷부분이 조금은 좀 가벼웠어요. 다리 부분이 조금 더 가볍고 조금은 좀 더 낭창낭창한 느낌이었죠. 자, 그러면은 측면을 잡아주는 힘이 적다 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쏟아질 수가 있었어. 근데 이 제품은 측면에서 꽝 잡아줄 수 있게끔 설계가 좀 되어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진이라는 제품, 똑같은 제품인데 자, 클리어 색상이죠. 자, 요새 이런 클리어 색상 엄청 많이 찾죠. 네. 클리어 색상 프레임 좀 사이즈 좀 넉넉한 게 젠틀몬스터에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년에 이거 아마 <laughs> 재고 확보하려고 아마 저희도 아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이게 좀 재고가 좀 빡빡빡 소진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또 디테일도 한번 살펴보죠. 자, 젠틀몬스터 하면은 항상 이 측면부, 안경의 이 측면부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멋져요. 자, 젠틀몬스터의 새로운 심벌 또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젠틀몬스터 하면 옆에 빗살 무늬의 템플 라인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 부분은 더 많이 부각시켰어요. 자, 그 다음에 짜자잔, 코받침 보면은 너무 멋지죠. 코받침을 이렇게 세로로 홈을 파놨는데 멋있어요. 그 다음에 이 쇠 기둥도 이게 다 티타늄 코받침으로 저는 보여져요. 아주 아주 고급으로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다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세로죠. 세로로 이렇게 홈을 파놓은 거 멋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로로 홈을 파놨으면은 조금 더 흘러내림이 적고 이렇게 좀 버티지 않았을까. 올려놓으면은 스케이트 타듯이 이렇게 미끄러질 텐데 라는 생각을 저는 조금 하긴 하는데, 그래도 완전 민자보다는 이게 좀 더 낫겠죠. 야, 근데 이 진짜 참 잘 만들었네요. <laughs> 잘 만들었어요. 야, 저 우리나라에 이런 젠틀몬스터와 같은 굉장히 훌륭한 브랜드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자랑스럽기도 해요. 이거 글로벌 해외에서 특히나 되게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 왜 가끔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들 있어요. 한국 분인데 외국 사시는 분들이 한국 오시면은 항상 들려서 뭐 하는 것들 있죠. 뭐 치과 가고, 뭐 피부과 가고, 안경 사고. 자, 그 중에 안경 살 때 품목 1위가 요 젠틀몬스터랍니다. 예. 그 다음에 그분들이 또 외국에서 살 때 그 외국 친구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외국 친구분들이 나도 젠틀몬스터 하나만 사다 줘. 아, 그런 얘기 많이 듣는다고 해요. 진짜 훌륭한 브랜드죠. 그 훌륭한 브랜드에서 이번에 조금 더 예쁜 신상품, 그리고 조금 더 편안한 신상품 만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서두르세요. <laughs> 제품 아주 잘 나왔어요. 자, 젠틀몬스터 신상품 이번에 사각 쉐입으로, 네모난 쉐입으로 나온 거 보면은 앞으로 트렌드 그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젠틀몬스터에서 나온 사각 제품 보면은 전체적으로 사이즈 넉넉하고 캐주얼하게 예쁘게 아주 잘 나왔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이었습니다.